당초 우려와 달리 유치원 개학 연기 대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인천시 교육청 조사 결과 4일 오후 1시 10분 기준으로 인천시에서 개학을 연기한 유치원은 한 곳뿐. 김포시와 부천시는 모든 유치원이 정상 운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당초 개학 연기 의사를 밝혔던 일부 유치원들은 정부의 강경 대응 방침과 학부모들의 요청으로 4일 아침 개학 연기를 급히 철회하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들이 지금 항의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카메라 앞에서 불편하시다고. 그리고 지금 저희 정상 촬영 지금 수업하고 있거든요.
아, 개학 연기가 아닌가요?
아니에요, 저희는.
아까 10시 5분 기준으로 인천시 교육청 홈페이지에
그게 잘못 올라와가지고 교육청에서 담당자 다녀가셨거든요.
시교육청에 개학 연기 의사를 밝힌 A유치원은 당초 5일이던 개학일을 하루 뒤인 6일로 미룬 상황. 하지만 개학을 연기해도 자체 돌봄 교실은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만 개학 연기 여부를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A유치원 관계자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저희는 따로 원장님이랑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원장님이랑 이야기가 가능할까요?
지금 전화 통화 중이세요.
아, 그러시나요? 잠시.
기다리면 아니요. 따로 얘기는 안 나누실 것 같아요.
방금 원장님이랑 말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원장님이랑은 말씀을 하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 개학을 연기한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그러면 사실 확인이 가능할까요?
거기 홈페이지에 3월 보고 오신 거잖아요.
홈페이지에 연기했다고 나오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 그게 맞는 건가요?
네.
인천시 교육청은 해당 유치원이 5일에 진행될 조사에서도 개학 연기 방침을 철회하지 않을 경우 형사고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원아들만 자율 등원을 시키는 경우가 있는지 혹은 통학버스를 실제로 운영했는지 여부까지 저희가 실제로 현장에 가서 지자체와 협업해서 지금 조사를 했습니다. 시정명령 조치를 공문을 이행했고요. 내일 다시 한번 나가서 그 유치원에 대해서 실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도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즉각 형사 고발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교육청의 강경 방침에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인천지부는 교육청이 소통을 외면한 채 강경 대응만을 고집하고 있다며 대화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소통을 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정부에서는요. 교육부에서 계속 지금 뭐 무관용이다, 무관용 법칙을 따른다, 뭐 강경 대응을 한다, 뭐 형사 고발을 하겠다 하고 정부가 나서서 한유총 회원들 대표자들을 만나서 같이 이야기하고 또 서로 공감하고 고쳐야 될 건 고쳐하고 또 사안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건 받아들이고 그게 해결 방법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학 연기 투쟁으로 번진 교육청과 한유총의 갈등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